광교가 퍼펙트해집니다. 광교의 모든 중심을 누리는 최적화된 퍼스트 상권, 퍼펙트 상업시설, 힐스테이트의 이름으로 짓는 힐스에비뉴 광교중앙역 퍼스트입니다. 빠르고 쉽게 모여드는 자리가 있습니다. 신분당선 광교중앙역 바로 앞에 위치하고 신청사와 연결 예정인 희소가치 높은 초역세권의 자리. 그곳에 상업시설 힐스에비뉴 광교중앙역 퍼스트가 자리 잡았습니다. 영동고속도로, 용인서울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등이 인접해 있고 삼십 분대 강남 생활권을 가능하게 하는 지하철 신분당선까지 광역교통망을 갖춘 경기 동남권의 중심, 힐스에비뉴 광교중앙역 퍼스트입니다. 탄탄하고 안정적인 자리란 풍부한 배후 수요를 기대할 수 있어야 하고 여기에 유동인구까지 더한 유효 수요를 모두 품고 있어야 합니다. 광교를 관통하는 시너지 상권의 핵심 자리에선 힐스에비뉴 광교중앙역 퍼스트. 이곳의 유효 수요는 경기융합타운 약 육천 명, 거주인구 약 오만 명, 테크노밸리 상주인구 약 팔만 명, 법조타운 상주인구 약 구천 명 등 총 십오만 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풍부한 유효 수요가 변치 않는 프리미엄 시너지로 이어지는 힐스에비뉴 광교중앙역 퍼스트입니다. 주거와 상업시설, 행정과 문화가 모두 어우러진 완성형 입지, 힐스에비뉴 광교중앙역 퍼스트. 경기도의 모든 행정을 책임질 경기융합타운에는 경기도청 신청사, 경기도서관, 잔디광장 등이 들어설 뿐 아니라 주변에는 광교중앙역 대규모 주거 밀집단지, 학원가, 컨벤션센터, 광교호수공원까지. 광교는 이제 경기도 행정과 상업의 핵심이자 모든 수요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미래, 그 중심의 자리, 힐스에비뉴 광교중앙역 퍼스트입니다. 힐스테이트의 가치가 만드는 퍼스트 상가. 랜드마크 상업시설로 다시 없을 광교의 마지막 기회. 힐스에비뉴 광교중앙역 퍼스트가 지금 미래의 중심, 광교의 핵심에 우뚝 섭니다.